한국 머더를 하겠습니다. 나중에는 팀원을 구할 건데. 시민 잘 숨어. 여기에서 친구와 같이 숨겠습니다.
아니, 아프다고. 하지 말라고. 들킨다고. 아니, 들킨다고 하지 마.
제가 로블록스로도 하고 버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활동 중인데, 아 진짜. <clears throat> 살았다. 와, 진짜 살았다. 아니, 무슨. 오케이, 오케이. 올라왔다. 내가 왕이다. 내가 왕이야. 내가 왕이라고. 아이.
오케이. 오이, 저거 뭔데? 저거 뭐야?
아니, 근데 저 이모티콘을 왜 붙이는 건디? 살인자. 아, 나 보안관 겁나 못하는디? 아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